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마지막으로 제자들과 함께 지내시면서 그들의 믿음과 평강을 붙들어 세워주셨고, 그들에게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부탁하셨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하늘로 승천하시며 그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주님이 약속하신 말씀이 어떤 약속일까요? 먼저 주님께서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말씀하셨어요. 아, 우리 인생은 기다림의 연속이죠. 사랑과 결혼을 기다리는 젊은이들, 첫 아기를 기다리는 신혼부부들, 졸업과 취업을 기다리는 학생들, 성공을 기다리는 사업가들, 모두 모두 다 기다리며 자기 삶을 살아가고 있죠. 그런데 동시에 사람들은 이 현대 인스턴트 문화에 젖어서 조급한 마음을 가집니다. 기다리는 일을 힘들어해요. 기다리는 시간이 조금이라도 지체되면, 기다리는 동안 조금이라도 진전이 없으면 모두 다 지치죠. 낙심하고요, 포기하고 그런 사람들이 참 많아요. 제자들도 주님께서 부활하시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자마자 질문을 드렸어요. 선생님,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주님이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는데 이때 지금 이스라엘을 회복하시는 겁니까? 조급한 마음으로 질문을 드렸어요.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런 대답을 말씀해 주셨어요. 너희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이 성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신앙도요, 기다림의 연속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믿음으로 그 믿는 때 구원을 받지만은, 그러나 그 이후의 삶은 하나님을 믿고 약속을 바라보고 인내하고 늘 기다리며 살아가는 이게 신앙이고요. 그 신앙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하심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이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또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말씀하셨어요. 이 성, 바로 예루살렘을 말하죠. 예루살렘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곳이고요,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곳이고요, 제자들을 만나 믿음을 갖게 해주신 곳이에요. 동시에 그 예루살렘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곳이고요, 아직도 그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을 박해하고 고난에 몰아넣는 바로 그곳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아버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승리와 영광의 때에도 고난과 시험의 때에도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믿고 바라보며 기다리는 신앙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어떤 약속은요, 깨져요. 찰떡같이 약속한 거래도요, 부도가 나요. 그러나 주님은 신실하신 주님이시죠. 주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어 주십니다. 주님의 약속은 부도가 없어요. 깨지지 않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붙들고 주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소망을 품고 인내하고 기다리는 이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 해 전에요, 여름 휴가에 제주도를 갔었어요. 친구들과 함께 갔는데요, 가서 하루는 바다 낚시를 했습니다. 배를 두 개를 빌려서 이렇게 나누어 타고 바다에 나가서 트롤링 낚시를 했는데요. 이 트롤링 낚시라는 거는 배에서 이렇게 낚시줄을 들이우고 배가 막 가면 그 이제 낚시가 끌려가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고기를 낚는 게 트롤링 낚시인데 그걸 했어요. 제가 탄 배가 어 이제 몇 명이 같이 탔는데요. 그 낚시를 해서요, 다랑어, 이제 팔뚝만한 다랑어를요, 열일곱 마리나 잡았어요. 어우, 얼마나 좋았는지요.
이거 어떻게 그렇게 잡게 되었는가 하면요, 제가 탄 배의 선장이 처음에 그 고기가 잡혔을 때 그냥 계속 가지 않고 그 주위를 빙빙 돌면서 계속 낚시를 하게 한 거예요. 그래서 많이 잡았죠. 근데 또 한 배는요, 그것을 그냥 쭉 지나갔다가 다시 쭉 돌아오고 말았어요. 두 마리 잡았어요. 아, 참, 낚시의 기본 매너는요, 자리를 옮기지 않는 것이라고 합니다. 옆 사람 자리가 잘 잡힌다고 해서 그 옆으로 얼른 옮겨가가지고 그 옆에다가 탁 낚시 들이고, 그건 매너가 아니라는 거예요. 낚시에는 두 차원이 있다고 합니다. 고기를 낚는 낚시꾼과 세월을 낚는 낚시꾼이죠. 세월을 낚는 낚시꾼이 진짜 낚시꾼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의 삶과 신앙에도 마찬가지예요. 조급하게 어떤 유익을 얻으려고 여기저기 이 사람 저 사람 그렇게 옮겨 다니지 말아야 돼요. 주님이 약속하신 것을 받기까지 우리는 소망과 인내로 기다려야 됩니다. 아니, 주님을 믿고 섬기는 그 자체를 감사하고 즐거워하면서 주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믿고 소망을 품고 인내하고 기다리는 것. 거기에 주님의 응답하시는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주님은 성령을 보내리라 약속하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사십 일 후에 제자들을 떠나 하늘로 승천하셨죠. 그 하늘은 공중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의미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이 하늘로 승천하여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오 절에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또 일 장 팔 절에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이 임하시면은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는 이 은혜를 받아요. 우리가 예수 믿는 것도요, 내가 믿고 내 의지로 내 노력으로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이 내게 임하셔서 나를 감동하시고 믿음을 주시고 그래서 믿고 구원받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은요, 우리가 믿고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 우리의 인격, 우리의 삶이 변화돼요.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은요, 이 세상의 고난도 이겨나가고요, 죄와 악도 물리치고요, 사단의 시험과 유혹도 이겨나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가 영적인 능력을 받게 돼요. 성령의 능력을 받는 거는요, 뭐 꼭 기적을 행한다든가 신비한 일을 뭐 경험한다든가 그런 것보다 성경에서 분명하게 말하는 성령의 능력은 복음의 증인이 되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어요. 주님께서 왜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로 하여금 복음을 선교하게 하는 것일까요? 이 복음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주시는 기쁜 소식이에요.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우리에게 주님의 사랑과 축복을 베풀어 주시고 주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복음을 선교하게 하기 위한 이 소식, 이것이 바로 성령의 능력이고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모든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사랑의 교회 교인 간증 이야기입니다. 남편이 대학 교수님이고요. 그러니까 지식도 있고 사회적인 존경도 받는 분인데 나름대로 자신감을 가지고 사는 분이었어요. 그 부인이 아무리 예수 믿자고 교회 가자고 이렇게 간청을 해도 못 들은 척하고 듣지 않았어요. 그 부인이 고민 끝에 자기 교구 담당 목사님을 찾아가서 제발 우리 남편 좀 전도 좀 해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그 남편 교수님을 만났죠. 전도를 하면서 물었어요. 교수님, 예수를 안 믿으시는 특별한 이유라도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분이 대뜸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뭔가 자기가 부족하고 모자라니까 그걸 채우려고 예수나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까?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자신이 없으니까 매달리는 거죠. 저는요, 그렇게 구차하게 매달리면서 살고 싶지 않아요. 탁 거절해 버렸어요. 얼마 후에 그 교수님이 감기가 걸렸어요. 근데 감기가 오래 가도 안 낫는 거예요. 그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으니까 바이러스성 감기다 해서 입원을 하게 됐어요. 입원했다는 소식을 듣고 목사님이 또 찾아갔죠. 가서 얘기를 했어요. 교수님, 이렇게 병상에 누워 있어도 자신이 약하다는 것을 못 느끼세요? 그러니까 그 교수님이 대답을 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세요? 감기는 누구나 걸리는 건데 뭐 며칠 있다 낫겠죠. 그걸 가지고 제가 약하다고 느끼다니요? 전도도 못하고 돌아왔어요.
근데 며칠이 지났어요. 부인으로부터 다급한 전화가 왔습니다. 정밀 검사 결과 폐암이라는 거예요. 그 교수님이 충격을 받아서 병원 침대에 멍하니 누워 있었어요. 목사님이 다시 찾아갔어요. 똑같이 질문했어요. 교수님, 지금도 자신이 약하다는 것을 못 느끼세요? 그러자 그분이 꺼져가는 소리로 말했어요. 이제 와서 보니 나는 참 바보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부끄러운 인생을 살아온 낙오자 같아요. 드디어 겸손해졌어요. 결국 진지하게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았죠. 얼마 후에 세상을 떠났어요. 여러분, 사람에게 가장 기쁜 소식이 어떤 소식일까요? 암 선고를 받고 소망 없이 침대에 누워있는 그분에게 가장 기쁜 소식은 무슨 소식이었을까요? 이제 조금만 있으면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거예요. 의인으로 서느냐 죄인으로 서느냐 하는 기로에 있는 거죠. 이 사람에게 가장 기쁜 소식은 자기의 죄를 해결받고 그리스도의 구원을 받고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영원한 생명의 사람으로 서는 그거, 그게 바로 기쁜 소식이 아니겠습니까? 이게 바로 복음이에요. 그러므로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이 기쁜 소식, 복음을 주셨고요. 그리고 또 다른 사람에게 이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에게 부탁하시는 거예요. 그 복음을 전하는 선교를 위해서 하나님의 성령을 부어주시고요. 그 성령의 능력을 입혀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신 거죠. 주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주님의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이 매일같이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주의 말씀을 간직하고 간절히 기다렸어요. 열흘 동안 그렇게 했어요. 오순절이 되었어요. 하늘로부터 성령이 그 기다리는 제자들에게 임하셨어요. 충만히 임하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변화되었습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구주이신 것을 확실히 믿고 나아가서 담대하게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된 거예요. 제자들이 그렇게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믿었어요. 회개하고 돌아왔어요. 그래서 교회가 세워지게 된 거예요.
베드로가 예루살렘과 유다의 복음을 선교했고요. 빌립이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선교했고요. 바나바가 안디옥에 가서 복음을 선교했고요. 바울이 아시아에, 그리스에, 로마에까지 가서 복음을 선교했어요. 선교가 온 세상 그 당시 땅끝이라고 여기는 로마에까지 이르게 된 거예요. 사 세기 이후에는 전 유럽이 복음화가 되었고요. 그런데 그 후로는 천년 정도 그냥 복음은 유럽에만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십육 세기에 신대륙 발견과 함께 이 선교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종교개혁이 이루어지고요. 개신교의 선교 활동이 시작되었어요. 십구 세기에 미국의 선교가 세계로 뻗어나가게 되었고요. 이십 세기 말에 우리 조선에도 복음의 선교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백삼십오 년이 지나는 동안에 오늘과 같은 우리 한국교회가 된 거고요. 오늘과 같은 세계 선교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된 거예요. 이 모든 일이 어떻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고요. 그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셔서 그 성령의 충만함과 능력을 입은 사람들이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교회를 세우고 이렇게 해서 이루어진 선교의 사역들인 거죠. 우리 교회도요, 오랫동안 복음 선교 사역에 동참해 왔습니다. 우리 교회가 있는 잠원동 지역에서 복음을 선교했고요. 국내 여러 선교들을 지원해 왔고요. 특별히 아시아의 교회를 세우는 선교를 힘써 왔습니다. 이천일 년부터 시작해서 지난해까지 삼십이 개 교회들, 기관들, 선교들을 세우고 후원하고 해왔어요. 이 모든 일이 어떻게 이루어졌을까요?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뭐 크지 않은 우리 교회지만 이와 같이 귀한 일을 이룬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셨고요. 우리에게 이 선교의 능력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이룰 수 있던 거지요. 여기에 응답한 우리 성도들의 믿음과 헌신이, 기도와 섬김이 이 선교의 일을 이룰 수 있게 된 거예요. 참으로 감사한 일이고 영광스러운 역사입니다. 이 일에 참여한 모든 성도님들, 함께 기도하고 후원하는 우리 교회 여러 성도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으시고 축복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려운 여건이지만은 그러나 우리 각 개인이 우리 교회에 성령의 충만함과 능력이 임하기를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약속하신 대로 성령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미 내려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성령의 임하심으로 감동하심으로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고 은혜 가운데 살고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의 교회에 모여서 같이 예배드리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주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이미 부어주셨어요. 이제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성령의 능력을 약속하신 대로 우리에게도 부어주시기를 기도해야 돼요. 그리하여 복음을 선교하며 불신앙의 가족들과 친지들이 주님께 돌아오게 하고 병들고 불의해진 이 나라, 이 국가 사회를 복음으로 새롭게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기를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다시 오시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이에요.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본 그대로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승천과 재림은 눈으로 보이는 역사적인 현상적인 사실이에요. 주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셨고 하늘로부터 내려오실 거예요. 하늘로 올라가시는 그것을 눈으로 본 것처럼 하늘로부터 오시는 주님을 우리 눈으로 보게 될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는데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께서 그 제자들이 하늘로 올라오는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죽음을 이기고 부활의 생명으로 살아나는 길을 열어주신 것처럼 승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영원한 그 영광의 생명에 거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칠 절 말씀에요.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확실히 믿는 진리 어떤 내용일까요?
여러 가지 내용 중에 마지막 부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신 것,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믿는 우리들이 죽음에서 다시 살고 영생의 생명을 얻는 것, 예수님께서 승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천국에 거하도록 이끌어 주시는 것, 그리고 주님이 다시 오시는 재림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주시는 것, 이것이 우리가 확실히 믿는 진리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죄 용서와 구원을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부활하시고 우리를 부활의 생명으로 영생으로 살리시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하늘에 올라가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의 영광을 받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또한 하늘에 천국의 영생에 거하도록 이끌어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다시 이 세상에 오시고 이 세상에 새로운 하늘, 새로운 땅, 새로운 생명의 역사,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이 믿음을 여러분 굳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 오시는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돼요. 이것이 우리의 신앙과 삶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십자가의 속죄와 부활의 생명과 성령의 능력을 힘입고 흰옷 입은 그리스도의 신부로 정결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고 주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복음 선교의 이 귀한 사명에 충성하여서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주께 칭찬과 면류관을 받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보면 마지막에 이루어질 모든 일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그리스도가 재림의 주님으로 오셔서 우리를 함께 이 왕노릇하리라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 계시록의 마지막 부분에 가면 이십이 장 제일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기도를 해요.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여러분, 우리도 이 기도를 함께 드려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약속하신 것을 믿고 그 약속을 우리에게도 이루어 주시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주여 성령을 내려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도 주의 능력을 힘입어 복음을 선교하며 그리스도의 신부로 정결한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주님의 나라 천국에 함께 거하게 하옵소서. 주여 다시 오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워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기도하길 바랍니다. 따라서 기도의 말씀 해 주시지요. 주여, 약속하신 성령으로 임하시고 능력을 입혀 주옵소서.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